그 뭐 뭐가 지금 문제신데요, 지금 현재?
저는 아니, 문제는 없고요.
네.
제가, 저는 육십삼 세예요.
예.
그런데 혼자 살고 있고, 저 이혼한 지 삼, 사 년 됐고, 아이들은 다 따로 나가서 살고 있고, 저 혼자 살고 있- 있고, 그 다음에 수입은 뭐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네. 네. 네네네.
재산도 있고, 그래서 제가 베트남이나 어디, 어디 아시아 쪽에 여자를 좀 젊은 분이 있으면 한번 같이 살 분을 찾는데,
네. 네.
어, 가능할까요?
육십삼 세인데 젊은 여성을 찾는다고요?
젊은데 뭐 예를 들어서 삼십 대 초반이라든가 아이가 있어도 괜찮고요.
삼십 대 초반이요? 그거 쉽지 않으실 건데.
너무 찾아보 그러면 어, 현실성이 있는 데가 나이가 어떻습니까?
만약에 사장님 나이에 뭐 예를 들어서 마흔 한 초반 정도는 돼야지 가능하죠.
음,
근데 만약에 사장님이 뭐 다른 업체에서 아유 뭐 뭐 어 아이 있어도 상관없다고 해 가지고서는 만약에 서른 초반의 여성을 소개 소개를 만약에 받는다라고 하게 되면 사장님은 그냥 이용만 당하시는 거예요.
네, 안 나가봤습니다. 네, 예. 아, 저 아직 물어본 데는 없고요.
아니 그러니까 인제 물어본 데는 없는데 뭐 예를 들어서 뭐 사장님한테 뭐 사장님 조건을 마 맞춰 가지고서는 뭐 서른 초반에 뭐 애 애가 있어도 이런 재혼 여성을 소개를 한다라고 하더라도 한번 생각을 해 보세요.
제, 예, 예, 예,
어 내가 결혼을 할 거면 그래도 서로 등이라도 긁어 주고 어 서로 좀 위해 주는 마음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네.
근데 만약에 그런 게 전혀 없고 그냥 사장님한테 어 빨대 꽂아 가지고 쪽쪽쪽쪽 사장님 피를 빨아먹는다고 생각을 하면 그게 좋은 부부 생활이 되냐 이 말이지 제 말은.
아, 그리고 저는 참 여기 뉴질랜드에 살고 있습니다.
예. 그게 되겠어요? 안 되지. 만약에 정말 뭐 사장님 나이에 어느 정도 이렇게 비친다고 하면 한 마흔 초반 정도는 돼야지 그래도 서로 좀 이렇게 맞춰갈 수가 있겠죠.
예,
근데 너무 어리면 쉽지 않아요. 그 사람이 그 여성이라는 사람이 어 사장님을 이성적으로 생각을 하겠어요?
예.
생각 안 하지? 만약에 뭐 사장님 원한다라고 하면은 뭐 그런 여성을 소개를 해 드리겠죠. 근데 그 후에 불상사를 어
그럼, 그러면 지금 베트남만 하십니까? 베트남만 하세요?
예, 저는 베트남만 해요.
아, 그래요.
네.
어느 쪽에 계십니까? 도시가?
저는 저는 한국에 있죠.
아, 베트남에는 누가 일하는 분이 안 계시고요.
아니, 다 있죠. 다 있는데 제가 제가 이렇게 상대하는 사람이 한국 사람이잖아요.
예,
그러면 인제 한국 사람하고 상담하고 그리고 또 제가 이렇게 얘기하는 거를 또 이렇게 뭐 어 진심으로 받아들여서 계약이 된다라고 하면 저희가 일정을 잡고 예 베트남으로 출국을 하죠.
예, 예, 예,
예. 그리고 뭐 예를 들어서 사십 대라고 하면 한국 여성을 또 소개를 받으셔도 되지.
예. 한국 여성도 거기서 하세요?
아니, 저는 국내 중기업 중기업 자격증이 있으니까 저는 뭐 국내도 가능하죠. 국내, 국제 다 해요.
그러면 이 하도 말이 많아가지고요. <laughs> 그 업체들 이런 거, 저는 유튜브밖에 본 게 없어요.
예.
다른 거는 본 게 없고, 유튜브 몇 개 봤는데 서로 말도 다르고, 뭐, 가능하지 않은 것 같이 얘기하는 데도 있고, 뭐 그래가지고 잘 판단이 안 서네요.
네. 예. 예.
근데 제가 들은 것 중에서는 선생님이 하시는 그 유튜브가 가장 그래도 제가 듣기가 좋았어요.
<laughs> 예. 예. 예.
그래서 전화를 드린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제가 인제 말씀드리는 거는 우리가 한국 여자를 만나도 자 맞선이라는 자리를 통해서 만나도 이 여성이 하는 얘기가 <clears throat> 듣다 보면 나를 위해서인지 서로를 위해서인지 뭐 이렇게 대화가 오고 가고 할 거 아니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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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죠?
예, 예,
그러면 내가 그 감정이 만약에 어 싹이 탁 터. 그래서 마음이 열리고 어 그 여성 '이 여성이랑 함께하고 싶다.'라는 인제 뭐 생각이 들 거 아니에요.
예, 예,
그러면서 서로의 마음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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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지게 되면 그때 결혼하시면 되는 거예요.
예,
뭐 서로에 대해서 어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예, 예,
뭐 결혼하면은 '이건 잘못됐네.' 이렇게 생각할 거 아니에요. 그죠?
예.
예. 그렇게 생각할 필요 전혀 없어요. 내가 이 여성을 만나 보고 뭐 데이트도 해 보고 했는데 '아니야.' 그러면은 "어 지부장님, 이 여성은 저하고 안 맞는 것 같습니다." 그럼 다른 여성 소개를 받으면 되잖아요. 뭐가 어려워요? 그 주변에
근데 이제 이게 지역적으로 멀리 떨어져 있으니까 사실은 그런 지금 지역적으로 너무 멀리 떨어져 있으니까 그 쉽지는 않을 텐데 그러면 이제 많은 부분을 선생님께 의존을 해야 되는데 좀
예? 예.
빌리, 좀 믿을 만한 사람을 소개해 주실 수 있나?
예. 예. 어차피 우리는 서류상으로 이 사람을 소개를 한단 말이에요.
예,
이해되시죠?
예,
그리고 이 판단은 우리 사장님이 하시면 되는 거야. 이 여성이 괜찮다, 안 괜찮다라는 판단은 사장님이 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저도 보세요.
예,
저도 한국에서 베트남까지 왔다 갔다 하면서 어 베- 데이트를 했었고, 어? 뭐 지역적으로 먼데요 이러면은 그 어떤 사람을 만나겠어요? 어?
예,
사랑에는 국경이 없다고 그랬어요. 내가 이 사람이 좋으면 몇 시간을 비행기 타고 가서 만나는 거고, 그렇게 사랑을 키우고 난 다음에, 어? 두 사람의 결실을 맺으면 되는 거예요. 근데 그 정도의 각오가 없다라고 하면 그냥 뉴질랜드에서 찾으시면 되지. 안 그래요? 이게 답이죠?
예.
예?
그럼 제가 뭘 어떻게 시작을 해야 됩니까?
우선적으로 저는 사장님에 대해서 아무것도 몰라요.
네.
전화로만 지금 저한테 하신 거고, 그리고 이제 만약에,
그리고 프로파일하고 전, 예, 말씀 주십시오.
네. 그리고 이제 만약에 이제 사장님이 뭐 저하고 뭐 계약을 한다라고 하면 당연히 뭐 내가 사장님을 만나야 되는 거고, 어? 그리고 계약서를 뭐, 뭐 팩스로 제가 뭐 보내드리거나 할 수는 없죠. 왜냐면은 사장님이 어떤 사람인지 제가 모르는데.
제가 한국을 나가야 된다고요?
그쵸. 뭐 한국으로 오시, 오셔서 이제 얼굴을 보든가 아니면 뭐 사장님이 뭐 비행기 티켓팅을 해주면 제가 사장님 있는 대로 넘어가가지고 계약서 작성하고 상담하고 그렇게 해야죠.
쉽지가 않네요.
세상에 쉬운 건 없어요, 사장님. 예.
예,
그리고 저희들도 움직이면은 다 돈으로 움직이기 때문에 어 이거저거 다 계산하고서는 어 한다라고 했을 때 아깝다라고 하면 뭐 어떻게 제가 뭐 도움을 드리겠어요?
예,
도움 드릴 수 있는 게 하나도 없지. 사장님 오시든가 아니면 내가 사장님한테 가시든가 둘 중에 하나죠.
예.
예.
일단 제가 프로파일하고
예.
그 사진으로 저희 집이라든가 이렇게 저희, 제가 활동하는 공간을 해가지고 먼저 보내드리면 그 한번 보시고
예.
그렇게 하는 게,
그리고 제 그 연락처가 있으니까, 예, 그 유튜브 보면은 제 연락처 있잖아요.
예. 저기,
그죠?
어, 텔레그램 같은 거 안 쓰세요, 혹시?
네?
텔레그램.
아, 텔레그램 안 써요. 카카오톡 써요.
카카오,
예, 예,
제가 전화기를 잊어버려가지고 지금 다 없어졌는데,
예.
그러면 제가 이메일로 보내드리면 어떨까요?
어, 이메일 보내주세요.
이메일 주소가 어떻게 되세요? 거기는 안 나오던데.
J O,
잠깐만요. 제가 적을게요.
예,
소문자입니까? J O?
예, J O C O A
예, J, 예, C O A
C H
C H
숫자는 공오이삼
공오이삼
골뱅이 네이버 닷컴.
네이버 닷컴.
예,
제가 읽어볼게요. J O C O A C H 공오이삼 at
예. 고- 골뱅이 네이버 닷컴.
네이버 닷컴.
예,
네이버 닷컴. 예, 알겠습니다.
예, 예, 예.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조성웅이요. 제 영상 보면 나올 건데. <laughs>
아, 예, 저 이름까지는 확인 못했네.
예.
두물머리라는 데가 회사 이름입니까?
예, 저희 회사예요. 등록되어 있는 회사, 정식 회사고요.
예, 알겠습니다. 그러면 일단 이메일로 제 그 내용을 좀 보내볼 테니까요. 한번 봐주세요.
네,
고맙습니다.
네.